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랜만에 구역 모임으로 모이는 구역들이 참 많을 텐데 우리 구역 식구들이랑 뭐 벌써 인사 나누셨겠지만 한 번 더 문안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도 이야기를 나누시고요. 예, 오랜만에 모이니까 참 좋죠. 모이는 거는 쉽지 않지만 모이면 좋습니다. 그렇죠? 왜 모이면 좋냐 하면은 우리가 어떤 우리 사이에 동질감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모이면은 같이 나눌 이야기들이 있고 또 정서적으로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모이면은 그래서 편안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런 편안함이 어디에서 올까요? 우리가 여러분 혹시 정체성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습니까? 정체성 들어보셨죠? 정체성이 뭘까요? 내가 누구인지, 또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또 나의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정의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정체성. 모든 사람들은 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런데 그 정체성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 정체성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요, 이 정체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정체성을 모르고도 살아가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정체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지, 또 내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인지 아니면은 그냥 우리가 학교에서 교육받았듯이 진화의 결과인지, 또 하나님이 선택한 사명자인지 아니면 그냥 자연인인지, 이런 해답이 우리한테 있지 않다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우리의 정체성을 뭐라고 정의 내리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그 통칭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우리를 콕 집어서 너희는 어떤 존재다, 너희는 어떤 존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정의 내리셨죠? 우리의 정체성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것은 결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은 그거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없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을 빛과 소금으로 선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마태복음 5장이거든요. 마태복음 5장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한 정말 초창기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이 28장까지 있잖아요. 근데 5장은 정말 초반, 예수님의 사역 초기의 때, 그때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선언하신 거예요. 이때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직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때예요. 믿음이 작았던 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뭐를 심어주고 있느냐? 정체성을 심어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체성은 자기 인생을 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가장 먼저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는 첫 번째 정체성은 뭐냐면 우리 부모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내가 내 부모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부인하는 사람을 여러분 정상적인 사람으로 볼까요? 그렇지 않죠. 기본적으로 우리는 우리 부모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이거를 부정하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은 세상에 영향을 바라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빛은 빛으로서의 역할이 있고 소금은 소금으로서의 역할이 있습니다. 이 빛과 소금은요, 세상에, 이 땅에 없어서는 안 될 것들입니다. 그렇죠? 빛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소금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는요, 어떤 특정한 일부 사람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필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소금으로 빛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주님께서 그렇게 선언하셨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은 교회 안에서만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이 땅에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만 교회 밖에서도 소금으로 빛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의 삶과 교회 밖의 삶이 다른 경우를 참 많이 봐요. 물론 저는 여러분들 개개인의 삶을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히는 잘 모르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교회에서는 정말 소금으로 빛으로 어디에서나 필요한 존재로 살아가는 데 반해서 자기가 속해 있는 가정이나 사회에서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는 그런 것들이 위선적으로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바라보는 시선이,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좋지가 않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런 위선적인 모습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들이 교회가 다 다음 세대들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출산율이 낮아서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게 아니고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님들의 모습을 보고 신앙생활을 참 잘해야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부모님들의 그 교회에서의 모습과 가정에서의 모습이 다른 모습을 보면서 실망하는 경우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이건 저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목사들에게도. 그래서 목사님 자녀들 중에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꽤 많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굉장히 아파해야 될 포인트예요. 이거는. 예수님께서는 어디에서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셨는데 우리는 때로는 교회 안에서만 그런 소금으로서의 삶, 빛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교회 안에만 머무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교회 안에서만 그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바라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로 인해 우리가 있는 그곳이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먼저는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가정이 변해야 돼요. 여러분들 개인 개인이 속해 있는 가정이 변해야 됩니다. 가정 안에서 우리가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나로 인해서 변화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끔 이렇게 음식을 먹다가 깜짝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뭐 예를 들면 이런 설렁탕집 같은 데 갔을 때 설렁탕 같은 게 나오면 처음에 한번 먹어보고 거기에 소금 정말 조금을 넣어서 먹는데 음식이 전혀 다른 음식이 되는 거죠.
전혀 다른 음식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역할이 그런 역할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갔을 때 그 공동체가 다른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렇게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로 인해서, 우리 때문에 우리 가정이 그렇게 소금이 들어간 설렁탕처럼 맛있는 설렁탕이 된 것처럼 그렇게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지역에서 우리 교회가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 교회가 이촌동에서 소문이 나고 있는 거 혹시 들으신 적 있나요? 사실은 이촌동에서 강변교회의 존재 자체도 몰랐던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들리는 이야기는 특히 이제 아이들 엄마들 사이에서 강변교회에 대한 소문이 좋게 나고 있대요. 참 좋은 일이죠. 좋게 나고 있대요. 우리 교회에서 하는 악기교실이나 또 4층의 유스페이스를 통해서 아이들이 많이 드나들고 또 교회가 그 아이들을 섬기는 모습, 그 부모님들을 섬기는 모습들로 인해서 지역사회에서 교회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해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꾸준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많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구역 식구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가는 곳마다 선한 영향력을 발해야만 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바울의 2차 전도여행 모습이 나옵니다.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첫 번째 들렸던 곳이 어디냐면은 빌립보라는 곳입니다. 빌립보. 빌립보에서 루디아를 만나잖아요. 루디아를 만나는데 그 루디아를 만나고 전도하고 그런 과정에서 빌립보가 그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가게 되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진을 만나죠. 찬양하고 기도했을 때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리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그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간수가 자결을 하려고 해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그 자결하려는 간수를 막고 오히려 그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간수의 가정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다시 돌아왔을 때 루디아와 그곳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변화되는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가는 곳마다 변화가 되는 것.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우리가 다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있겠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지는 못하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가는 곳마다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쉬운 삶은 아닙니다. 때로는 사람들의 오해를 받기도 하고요. 핍박과 멸시를 당하기도 하죠. 그러나 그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갈 때 우리가 속한 모든 것은 결국엔 하나님 나라가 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구역 식구들이 먼저 이렇게 구역 예배를 드릴 정도 되면은 사실 믿음의 열심을 더 가진 분들이잖아요. 우리가 먼저 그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우리가 먼저 우리가 있는 그곳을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우리의 구역이, 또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지역이 그렇게 우리를 통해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자각하게 되는 남다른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주제는 나로 인해 주위 문화에 영향을 끼친 사례를 나누어 봅시다. 세 번째, 세상의 변화를 위한 새로운 다짐을 함께 나눕시다. 예를 들면은 내가 예수를 믿기 시작해서 우리 집안은 이제 더 이상 우상을 숭배하는 제사를 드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겠죠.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나눠주시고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다 나눠주시고 이후에 찬양하시면서 구역 헌금하시고 주기도문으로 구역 모임 마치시기를 바랍니다.